안녕하세요. 결혼하고 돌아온 타린가킴입니다. 오래 쉰 만큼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 차근차근 다 해볼게요. 결혼 전 밀린 일상부터 대방출합니다. 2, 3주에 한 번 금요일이면 우린 투엉빌리지를 찾는다. 가볍게 끼니를 때우려 할 때는 항상 케밥을 먹는다. 그 후 콜스에 가서 장을 보며 한국 냉동김밥에 미소 짓고 다음은 우리가 몇 주에 한 번 투엉빌리지를 찾는 이유 하나로마트에 왔다. 여기가 제일 쾌적한 것 같다. 김치는 집에 있으니까 패스. 한번 맛보더니 맛들린 아재는 이곳에 올 때면 오리불고기나 와규 불고기 등을 종류별로 담는다.
Wagyu bulgogi ready. Get you pork as well.
소스가 다 돼 있어서 야채만 좀 추가해서 조리해 먹는다.
It's a couple of weeks.
라면 매니아는 오늘도 라면 코너를 그냥 지나가지 않는다. 그동안 궁금했던 신라면 치킨 맛도 사고 아재의 최애라면 신라면 블랙도 얼른 담아본다. 어쩌다 먹어본 이 캔디와 과자 중간의 느낌인 이것. 이거 진짜 고소하고 달콤하고 아주 괜찮다. 하지만 이것도 이미 집에 있으니 오늘은 담지 않는다.
Put a full one at home.
아재가 해주는 음식을 먹다 한국 음식이 미친 듯이 땡길 때 먹을 비상식량들도 사고 예비 다이어터는 이제 다이어트 식품을 사본다.
간장이 다 떨어졌는데 이걸 사야겠지? 신간장, 된장도 다 떨어졌어요. 무슨 된장을 사볼까?
요리를 자주 안 해서 그런지 봐도 뭐가 좋은지도 모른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 뭐가 맛있지? 이거 해봐야겠다.
주차장 가면서 먹을 아이스크림도 하나씩 고르고 떡만둣국을 좋아하는 아재를 위해 김치만두도 하나 사고 신상에도 관심을 가져본다.
먹어봐야겠다. 맛있어 보인다. 오늘은 이만 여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돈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한국마트는 비싸요.
그동안 궁금했던 이 아이스크림 드디어 먹어본다. 비주얼이 참 좋다. 이번 망고맛도 맛있었지만 내 입엔 복숭아가 더 맛있는 것 같다. 드디어 주말, 평일엔 탈날까봐 못 먹는 매운 음식을 주말에 가끔 먹어본다.
이거 저한테도 살짝 맵던데 아재한텐 진짜 매울 것 같거든요. 근데 한번 먹여볼게요. 맵다고는 미리 말 안 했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한 개 먹고 아재한테 한 개 줘볼게요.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맛있어. 아니, 하나를 몇 입에 먹는 거야? 원래 두 입에 먹는 건데.
It's okay?
Mm. Yeah, it's good. I like it.
Not spicy? Are you okay?
Yeah, no, good spicy.
Good spicy?
Mm.
Wow.
Maybe a tiny bit. No, I like that. That's enough. No, right amount of spicy.
오, 매운 거 잘 먹네. 난리 칠 줄 알았는데.
매워하는 아재의 모습을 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 먹어서 실패다. 에이, 재미없어. 까르보 불닭만두에 이어 이번엔 까르보 불닭 볶음밥이다. 이런 것들 자꾸 만들어서 나 다이어트 못하게 내 지갑 터는 맛잘알 한국 기업들. 모두 복 받으세요. 너무 매워서 치즈를 올려 먹으니 궁합 최고. 하지만 배탈 엔딩. 또다시 한 주가 지나고 금요일 밤. 오늘은 오랜만에 새로운 식당에 가보기로 했다. 무슨 음식을 파는지도 잘 모르고 만두 사진만 보고 그냥 아재를 쫓아왔다.
Hello. 안녕하세요.
새로운 식당, 새로운 음식은 언제나 설레이고 긴장된다.
음료, 먹테일도 있고. 우와, 이렇게 여는 거네. 여기 네팔 요리 전문점인가 봐요. 이게 지금 만두가 많아서 저는 중국 음식점인 줄 알았는데 네팔 요리였네요. 오, 신기하다. 망고 라씨를 시켰습니다. 아, 이런 맛이구나. 내 스타일은 아니야. 주다 만 거 아니야, 이거? 어쩐지 가격이 싸더라고요. 이건 양이 많네. 차오맨입니다. 이거의 용도를 모르겠어요. 이걸 뭐 고기를 찍어 먹는 건가? 케첩을? 이렇게? 케첩 맞는데? 와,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향이 다 대체적으로 조금씩 향신료 향이 좀 있어요. 저거 소스 맛으로 먹어야겠다. 못 먹겠어요. 케첩 맛으로 먹어야겠어. 이 소스들도 다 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케첩 맛으로 먹는다.
입에는 안 맞지만 남김없이 싹 먹었다. 이번에도 잘 먹었, 그냥 좋은 멋진 도전이었다. 다이어트를 시작했지만 한국인은 역시 한국 고기 뷔페가 최고다. 일이 끝나자마자 친구들과 함께 써니뱅크의 서울가든을 찾았다.
뭐가 있나? 헉, 김치찌개? 대박.
낯익은 여러 한국 음식들에 눈이 돌아간다.
고기 뷔페답게 다양한 고기도 있었다.
오, 라면 기계도 있고. 오, 잘 돼 있다.
요즘 샐러드에 관심 많은 고기 뷔페 온 다이어터다. 열심히 둘러보고 이제 먹는다. 정말 수많은 외국인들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높아진 한국의 이미지가 새삼 실감이 난다. 내가 정말 좋은 시절에 외국 생활을 하고 있음에 감사함을 느낀다. 뽕 뽑아야 한다는 생각에 열심히도 먹었다. 다이어트라 술은 진짜 참으려고 했는데 친구가 시키니 참을 수가 없었다. 배 터지게 먹고서 디저트도 참지 못했다.
치즈 와퍼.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그런가 고열량의 음식이 더 땡기는 느낌이다. 내 다이어트 이대로 괜찮은 걸까? 그래도 먹는 동안은 행복했다.
잘 먹겠습니다.
일요일이면 근처 쇼핑센터에서 마켓이 열리는데 이번엔 무슨 이벤트가 있었는지 멋진 차들도 몇 대 전시되어 있었다. 끝물이라 차들이 많이 빠지고 몇 대만 남아있어 장보기 전에 조금만 구경을 해봤다. 난 이런 차들을 보면 트랜스포머만 생각난다.
아니, 나 다이어트 중인데 이렇게 많이 먹어?
Parmesan.
Yes. 괜찮나? 이 정도?
오늘도 계속되는 에코 라이프. 호주에 꽤 오래 살았지만 이렇게 생긴 새는 또 처음 봐서 열심히 구경해본다.
저기 고양이, 고양이. 어머머머머. 제가 막 우리 물고기만. 저거 저거 보이세요? 보세요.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얘가 진짜 들어오네. 아니, 물고기 때문에 들어오는 건가? 도망갔어요, 지금. 아재가 밖에 나가볼라 해서. 까만 고양이였어요, 까만 고양이. 어머. 그 CCTV로만 찍히는 걸 봤었는데, 아, 얘가 여기까지 들어오는구나. 대박이다. 와, 너무 놀랬다.
Are they okay? Everybody safe?
고양이들 사이에서 혹시 소문이 난 게 아닌지 조금 걱정되네요. 저희 물고기 무사해야 될 텐데. 다음에 한번 제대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두바이 초콜릿이 많이 보여요, 호주에서. 이거 한국에선 유행 다 지난 거죠? 다 지났는데 요즘에 이렇게 아예 초콜릿 브랜드에서도 나오고 막 주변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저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궁금했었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지금은 하나도 안 보이네요. 한 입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고.
이게 근데 제가 영상으로 많이 봤었는데 한국 영상에서 보던 것보다 이 뭐지? 피스타치오랑 카다이프? 이거 부분이 되게 얇아요. 초콜릿 맛이 훨씬 강하고 이 안에 맛이 그렇게 딱히 크게는 안 느껴지는데 근데 은근하게 고소하고 막 이런 향이 있어가지고 달달하고 고소하고 맛있네요. 식감도 있어서 좋고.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두께감 있어 보이게 표현해놨잖아요. 근데 엄청 얇아가지고 막 느낌이 막 엄청 크게 있진 않아요. 근데 맛있긴 하네요. 유명한 버전으로 먹어보고 싶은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먹어보고 싶어요.
친구들 방문해 피자도 때리고 우리 물고기들도 모두 무사한 것 같다. 다행이다.
40불짜리 잘못 시켰대요. 바보.
정말 업로드를 오래 쉬긴 쉬었나 보다. 몇 번의 주말이 지나갔는지 또다시 돌아온 불금의 외식 타임.
이거 엄청 비싼 건데 밥상 메뉴거든요. 이거는. 잘못 시켜가지고 엄청 비싼 게 나왔습니다. 근데 돈을 냈다고 해요. 메뉴를 메뉴판에서 잘못 보고 고른 것 같아요. 쌈을 또 베어 먹네. 혼나야지. 저는 오늘도 순두부찌개를 시켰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 좀 두부랑 야채 위주로만 좀 먹고 밥은 남기려고요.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 몇 주만 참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골드코스트에 가고 있습니다.
이틀 남은 생일을 앞두고 결혼에 필요한 것들 그리고 생일 선물들을 사러 날을 잡고 쇼핑길에 나섰다. 아주 멀리도 나섰다. 오늘은 퍼시픽 페어와 하버타운 두 곳을 갈 예정이라 바쁘게 움직여야 한다.
오, 거의 다 왔어요. 진짜 오래 걸렸어요. 주말이라 차가 진짜 많이 막혔어요. 아, 진짜 날씨도 안 좋은데 왜 이렇게 막히냐고. 아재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제 곧 퍼시픽 페어에 도착합니다. 저기가 카지노고요. 예, 여기가 퍼시픽 페어예요. 이제 다 왔어요. 주차장 입구였네요, 여기가. 여기로 이제 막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여기서 좀 명품 쇼핑도 사람들 많이 하고 가는 편이고 워낙에 큰 쇼핑센터라 브랜드도 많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도 몇 년 만에 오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Hi. Hi. 이거 주차장 3시간까지 무료인데 주차장 찾다가 아주 3시간 가겠습니다. 지금 주차할 곳을 찾느라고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요.
20분 가까이 맴돌다 겨우 주차하고 드디어 퍼시픽 페어 입성. 오랜 이동 시간에 너무 배가 고파 굳이 골코까지 가서 집 앞 쇼핑센터에도 있는 프랜차이즈 베트남 음식점에서 급하게 끼니를 때웠다. 밥 먹고 본격적인 쇼핑을 시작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 이거 샀어요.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아는 흔한 것들이 있고, 제가 명품을 잘 몰라가지고 들어가 보기도, 들어가기도 되게 부담스럽네요. 티파니앤코도 진짜 부담스러웠어요. 처음 이런 거 사봐가지고.
결혼식 때 입을 셔츠를 입어보는 아재를 기다리며 구경하고 이제 바로 하버타운으로 가는 살인적인 스케줄.
피곤해서 커피부터 마시려고 합니다.
플랫 화이트 한 사발 때려주고 다시 시작이다.
<gasps> 70%, 70%. 와, 씨, 가야지, 가야지. 사람 진짜 많아요. 아, 쇼핑이 끝났습니다. 좋은 거를 은근 건지긴 했는데 제일 필요한 원피스랑 이제 원피스에 입을 신발을 못 샀어요. 지금 벌써 끝나는 시간이어서 여기 5시 반에 끝나가지고 시간이 부족해서 못 샀습니다.
하루 종일 우중충했던 날씨는 집에 갈 때가 되니까 좋아졌다. 덕분에 멋진 노을을 감상하면서 귀가한다.
아, 뭐가 차 도로에서 갑자기 뭐가 날라와가지고 차 이렇게 됐어요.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고쳐. 아, 이거 아재가 아끼는 건데 진짜 보물 1호인데 이거 큰일 났네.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반 정도에 나왔거든요. 지금 6시 반 정도 됐습니다. 아, 일단 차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쇼핑을 완전히 다 하진 못했지만 얼추 다 했습니다. 아유, 이렇게 많이 사왔고 뭘 사왔는지는 나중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저녁 먼저 때렸고요. 오늘 뭘 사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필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속옷인데요. 제 속옷이 지금 막 구멍나고 찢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속옷 좀 이렇게 여러 개 사왔고, 거기서 아재가 좀 티셔츠 재질이랑 이런 게 마음에 든다고 연노란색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 이게 19불 이거 하나 샀고요. 아, 저도 티셔츠를 하나 샀어요. 그냥 이제 저는 이런 기본 스타일 깔끔한 거 좋아해가지고 아주 괜찮죠? 제가 흰티 매니아거든요. 잘 입을 것 같고, 제가 럭비 셔츠를 꼭 갖고 싶었는데 요번에 또 생일도 다가오고 하니까 좀 질렀습니다. 귀엽죠? 좀 박시하게 입으려고 남자 라지 사이즈 샀고요. 생일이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고 셔츠 하나 샀고 그냥 열고 약간 자켓처럼 입으려고 샀어요. 이거는 아재가 입는다고 샀고요. 그냥 무난한 딱 티셔츠입니다. 그러고 제일 마지막에 이제 막 폐장 시간 끝나는 시간 한 20분? 30분 남기고 나이키에 갔는데 그냥 뭐지? 이런 거 뭐라고 하지? 코치 자켓인가? 무난해서 샀어요. 모자도 없고 그 얇기도 되게 좀 딱 적당한? 이렇게 샀고요. 그러고 이게 마네킹이 입고 있었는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거 위주로 많이 입다 보니까 이게 너무 예뻐 보여서 샀어요. 그러고 제가 옛날부터 코르테즈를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울렛에 코르테즈가 있더라고. 근데 색깔은 난생 처음 보는 코르테즈였고 연노란색 코르테즈를 샀습니다. 귀엽죠? 너무 귀엽죠? 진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귀여워, 귀여워. 그렇게 지금 보여드린 게 이제 하버타운 거기서 사온 거고요. 퍼시픽 페어에서는 아재가 결혼식 때 신을 구두를 사왔어요. 이거 사왔어요. 이렇게 구두. 깔끔하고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저번에 밑창 날라간 거 대신에 이제 이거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같은 곳에서 이렇게 화이트 셔츠를 사왔고요. 이것도 결혼할 때 입으려고 산 거고요. 넥타이. 이게 문양이 예뻐요. 까만색인데 이렇게 문양이 좀 이렇게 있는 스타일. 또 저희 아재가 배가 많이 나왔어가지고 배 가리려고 조끼를 입으라 했습니다. 그래서 자켓 안에 이렇게 조끼를 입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퍼시픽 페어에 갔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제가 살면서 이런 거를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제가 이거를 받게 됐어요. 아직 이제 프로포즈 전이라서 이거와 함께 <laughs> 프로포즈를 해라 이렇게 제가 말을 해놔가지고 이거를 아재가 사줬습니다. 목걸이고요. 나중에 억지로 받아낸 프로포즈 받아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쇼핑은 끝이 났고요. 내일 또 원피스와 신발을 찾아서 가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원피스도 제가 드레스는 어떻게든 뭐 끼워 넣으니까 됐었는데 원피스 좀 깔끔하고 몸에 잘 맞는 그런 적당한 거를 찾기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내일 한번 그냥 동네 쇼핑센터에 가서 한번 찾아보려고요. 제가 이게 지금 사온 거 보셔서 알겠지만 제가 여자 여자 한 걸 입고 싶은데 항상 사는 거는 꼭 이렇게 스포티하고 캐주얼하고 헐렁헐렁한 이제 오버사이즈 막 넉넉한 사이즈 이런 거를 사오게 되는데 안 입던 거를 사려니까 제가 또 체격이 좀 은근 있어가지고 뭘 입어도 어깨 깡패 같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여자한 옷 사기에 오늘도 좀 실패했고 내일 한번 그냥 동네 쇼핑센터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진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서둘러야 되고 아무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머리 자르고 싶어 죽겠다.
드디어 온 생일날. 아재는 야간 근무 예정이라 나의 퇴근 후 바로 급하게 저녁을 먹으러 나왔다. 그동안 그렇게 가보자고 했지만 아재가 밖에서 파스타 피자 사먹기 아까워하는 스타일이라 한 번을 보다 보다 생일 핑계로 와본 바피아노 드디어 먹어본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피자 먹으러 왔어요. 하루만 cheating day 하겠습니다. 생일이니까.
Bruschetta.
브루셰라.
Bruschetta.
브루셰라가 나왔습니다. 상큼하고 맛있어요. 바질이 좀 있고 맛있습니다. 이제 시킨 거 다 나왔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되게 담백한 맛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에요. 딱히 고기가 안 들어가고 양파랑 mushroom 이런 거 들어간 크림 파스타입니다. Thank you. 짜란. 피자는 햄이 있어서 그런지 짭짤하네요. 적당하게 짭짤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Happy birthday, Yun Young. Happy birthday to you. Hip hip, hooray! Hip hip, hip hip.
Hooray! Hooray!
Happy birthday!
Thank you.
Okay. Oh my God.
Thank you.
피자 파스타에 디저트까지 때리는 결혼 2주 남은 다이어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은 저의 자충우돌 결혼 준비 이야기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고맙습니다. See ya!
이렇게 생일 끝. 이제 아저씨 야간 근무하셔야 돼서 가야 됩니다. 저 생일 저녁에 혼자 있어야 돼요. 그래도 좋은 생일이었습니다. 빠람.